윤평중의 인생의 짧음에 대하여 과거를 한탄하고 현재를 불평하며 미래를 절망하는 인생은 짧다. 비록 자연은 무심하고 역사는 무정할지라도 우리는 지금 여기를 온전히 살아갈 수 있다. 현재는 하루뿐이고 그마저 순간으로만 존재한다. 자신의 깊은 침잠 속에서 우린 충만한 현재를 살아간다. 이기호의 유머에 대하여 인간은 누구나 죽는다. 한계가 명확하고 결함이 있다. 그 한계와 결함에서 비로소 유머는 태어난다. 그래서 에이아이는 우리를 웃기지 못한다. 인간은 모두 허술하고 어딘가 좀 모자라다. 대부분 자신이 꽤 복잡하고 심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살지만 실상은 정반대다. 유머는 그걸 인식하는 데부터 시작된다.